아직도 농업이 흙과 땀의 영역이라고만 생각하시나요? 여기 흙 대신 데이터를 만지고 낫 대신 코딩을 하는 농부들이 있습니다. 바로 스마트팜 전문가들이죠. 스마트팜 학과는 더 이상 농업을 감으로 하지 않습니다. 하늘에선 드론이 작물의 상태를 스캔하고 땅속에선 인터넷 센서가 토양의 정보를 실시간으로 전송합니다. 그래서 식물 생명공학은 기본, 수집된 빅데이터를 분석하는 인공지능, 모든 것을 제어하는 소프트웨어 개발, 그리고 자동화 로봇 기술까지 농업과 최첨단 IT가 만난 모든 것을 배웁니다. 졸업 후에는 단순히 농장을 운영하는 것을 넘어 사막이나 빌딩 숲 한가운데서 식물을 키우는 수직 농장, 팜을 설계하고 전 세계 기후 데이터에 맞춰 최적의 농업 환경을 컨설팅하며 농업의 모든 것을 자동화하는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는 애그리테크 전문가가 됩니다. 스마트팜은 단순한 농업 기술이 아닙니다. 인류의 식량 위기와 환경 문제를 해결할 가장 현실적인 미래이자 지구를 지키는 가장 똑똑한 방법이니까요. 미래를 심고 기술로 수확하는 일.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농사에 당신도 동참하지 않으시겠어요? 좋아요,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